안녕하세요, 진우입니다. 봄날의 따스한 바람과 함께 수호신은 여러분을 어디로 인도할까요? 잠시 마음을 가다듬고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C를 고르신 분들, 관찰 카드와 중심 카드를 뽑으셨어요. 때로는 눈을 뜨고 있을 때보다 눈을 감고 관찰하는 것이 본질에 더욱 다가가기 쉬울 수 있어요. 아마도 신인들께서는 남들보다 더욱 분주한 하루를 보내느라 자신만의 시간을 찾기 어려웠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런 신인들께 수호신은 연두색의 푸릇한 봄 기운과 지혜의 기운을 전하며 중요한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 행운의 문을 열어줄 것을 예고하고 있어요.
싫어. 어려운 책 볼 때 시끄럼 신경 쓰이잖아.
신인들께서는 이번 기회에 자격증 같은 것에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빨리빨리 운전할 땐 안전화도 못 본다. 남자들은 단순해. 때론 너무나 간단한 일도 동시에 못 봐서 매번 간만에 하나.
새로운 변화의 기운 속에서 신인들의 멋진 도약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But kryptonite to the dark night.
화이팅!
때론 조커보다 나빠 but not to ya. 종일 귀찮게 해도 너만은 괜찮아. 나도 왜 그런지 몰라. Why ask why uh.
넌 나의 봄바람.